মই বুজো এনে কৰি দাঙৰ নেকু অাগি দেৱা দিবিং আমাৰ

나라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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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레서나라가 나라서, 나라서, 나라라가 나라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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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라나라

쟤는 뚱땡이니. 어이야, 사다기 내이. 응. 에, 사프나 어이 사기나. 아, 챘다기 왔어야. 어마샷. 안 너다 같이다기 돼. 이 사. 아. 너무 상상하나. 나지대마. 나지대마. 나지대. 창 왔다. 나지대. 스냅. 뭐이 어, 이더니로다 द े ख यो त न